와, 14화 만에 진짜 치어리더 오랜만에 보네요. 반갑다, 치어리더. 신규 스킨 확률업이 28일날 끝난다고 하네요. 그래서 빨리 찾아왔습니다. 스킨 뽑기 14화, 아니, 아니지, 14화. 오늘 뽑힌 시청자는 요거트 크림님이에요. 축하합니다. 개꿀. 아무 스킨이라도 좋아요. 당첨되신 분들 되게 부럽네요. 이번에도 도전합니다 라고 해가지고 뽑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떤 스킨 원하냐 물어봤더니 광염의 불꽃정령을 원한다고 하네요. 야, 이거 난이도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맞죠? 광염의 지배자 전설 스킨 원한다고? 과연 오늘 영상도 희바가 튈 것인가? 아니면은 원하는 스킨을 뽑을 것인가? 지켜보세요. 오늘도 찾아왔죠. 시즌4 기념 패키지 희바가 질러드립니다. 11,000원 희바 질러드릴 건데요. 크리스탈 4,000개 무죄 큐브와 보물 선택권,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인 100만원까지. 여러분 크리스탈이랑 무죄 큐브 들어왔죠? 과연 광염의 지배자가 나올 것인가? 오늘 14화는 좀 튀지 말자 진짜. 진짜 여러분 이름 바꾸게 생겼다니까? 희바에서 튀바로? 야, 확률업인데 좀 확률 좀 보여줘라. 가자! 딸기랑 같이 있는데? 일단 3명 달리고 있고요. 좋습니다. 광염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봅시다. 야, 제발 날개 달린 거 나라. 날개 달린 거 놔주세요. 제발 날개. 날개 있어. 날개. 야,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설마 신규 스킨? 처음부터 털실 꽁꽁 눈설탕맛 쿠키와 늑대목명 근육맛 쿠키 성실반장 연금사 다음에 여기서 더군다나 중복이야. 여명의 반항아 머터맛 쿠키가 여기서 왜 나와? 마지막은 드라큘라 백작으로. 아, 이거 여러분 튀어야 되는 거 맞죠? 튀어! 이렇게 튈 수 없다고! 두 번째 시청자 뽑았습니다. 지종 간지님인데요. 히바니 영상 보다가 개꿀일 것 같아가지고 복귀한 시청자라고 해요. 원하는 스킨은 아무거나 괜찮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제발 튀지 말자. 하여튼 여러분 이번 영상도 좋아요 1000개 넘어가면요 15화 준비해 볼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안 한 사람이 절반이에요. 절반. 구독 여러분 눌러주세요. 44만 4천명 가자. 제발 좋은 건 좀 떠라 진짜. 두 번째 가자. 3명 다 있어. 야, 느낌 좋지 않아요? 제발 뒤에 불나라. 와, 뒤에 불난다. 와, 드디어 불난다. 와, 번개 나고요. 치어리더. 와, 이날만을 원했다고 진짜. 와, 14화 만에 진짜 치어리더 오랜만에 보네요. 반갑다 치어리더. 과연 어떤 스킨을 할 것인가? Go go! 날개 달려 있구요. 전설 확정이죠. 야, 설마 여기서 광염 나오는 거 아니지? <laughs> 아까 14화 첫 번째 분이 광염 원했잖아요. 설마 여기서 광염 나오겠어? 어딘지 익숙한 산타 복장 다음에 소다맛 쿠키 다음 이거죠! 야, 저기서 야, 어떡해. 여기도 감염 나왔어. 야, 아까 전 시청자분 진짜 미안하다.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잘못된 운명이네. 야, 설마 중복 아니지? 와, 중복 아니에요. 개꿀. 마지막 박하사탕가 나오면서, 야, 이번에 진짜 대박이다. 전설 얻었다고. 와, 오랜만에 진짜 안 튀겠다 진짜. 와, 이게 바로 희바 클래스. 좋아요 1000개 넘어가면 15화 때 만납시다. 히바이.